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오늘은 27장이 되겠습니다. 창세기 27장입니다. 이삭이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이지 못하더니 맏아들 에서를 불러 이르되 내 아들아 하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이삭이 이르되 내가 이제 늙어 어느 날 죽을는지 알지 못하니
그런즉 네 기구 곧 화살통과 활을 가지고 들에 가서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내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와서 먹게 하여 내가 죽기 전에 네 마음껏 내게 축복하게 하라.
이삭이 그의 아들에게 말할 때에 리브가가 들었더니 에서가 사냥하여 오려고 들로 나가매
리브가가 그의 아들 야곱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아버지가 네 형 에서에게 말씀하신 것을 내가 들으니 이르시기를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가져다가 별미를 만들어 내가 먹게 하여 죽기 전에 여호와 앞에서 내게 축복하게 하라 하셨으니,
그런즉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내가 네게 명하는 대로
염소떼에 가서 거기서 좋은 염소 새끼 두 마리를 내게로 가져오며 내가 그것을 내 아버지를 위하여 그가 즐기시는 별미를 만들리니.
네가 그것을 네 아버지께 가져다 드려서 그가 죽기 전에 네게 축복하기 위하여 잡수시게 하라.
야곱이 그 어머니 리브가에게 이르되 내 형 에서는 털이 많은 사람이요 나는 매끈매끈한 사람인즉
아버지께서 나를 만지실진대 내가 아버지의 눈에 속이는 자로 보일지라. 복은 고사하고 저주를 받을까 하나이다.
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너의 저주는 내게로 돌리리니 내 말만 따르고 가서 가져오라.
그가 가서 끌어다가 어머니에게로 가져왔더니 그의 어머니가 그의 아버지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었더라.
리브가가 집안 자기에게 있는 그의 맏아들 에서의 좋은 의복을 가져다가 그의 작은 아들 야곱에게 입히고
또 염소 새끼의 가죽을 그의 손과 목에 매끈매끈한 곳에 입히고
자기가 만든 별미와 떡을 자기 아들 야곱의 손에 주니,
야곱이 아버지에게 나아가서 내 아버지여 하고 부르니 이르되 내가 여기 있노라. 내 아들아 네가 누구냐.
야곱이 아버지에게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명하신 대로 내가 하였사오니 원하건대 일어나 앉아서 내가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아버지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이삭이 그의 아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네가 어떻게 이같이 속히 잡았느냐. 그가 이르되 아버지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로 순조롭게 만나게 하셨음이니이다.
이삭이 야곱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오라. 내가 과연 네 아들의 에서인지 아닌지 내가 너를 만져보려 하노라.
야곱이 그 아버지 이삭에게 가까이 가니 이삭이 만지며 이르되 음성은 야곱의 음성이나 손은 에서의 손이로다 하며,
그의 손이 형 에서의 손과 같이 털이 있으므로 분별하지 못하고 축복하였더라.
이삭이 이르되 네가 참 내 아들 에서냐. 그가 대답하되 그러하니이다.
이삭이 이르되 내게로 가져오라. 내 아들이 사냥한 고기를 먹고 내 마음껏 내게 축복하리라. 야곱이 그에게로 가져가매 그가 먹고 또 포도주를 가져가매 그가 마시고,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와서 내게 입맞추라.
그가 가까이 가서 그에게 입맞추니 아버지가 그의 옷의 향취를 맡고 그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내 아들의 향취는 여호와께서 복주신 밭의 향취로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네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기를 마치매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 앞에서 나가자 곧 그의 형 에서가 사냥하여 돌아온지라.
그가 별미를 만들어 아버지에게로 가지고 와서 이르되 아버지여 일어나서 아들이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냐? 그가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아들 곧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이삭이 크게 떨며 이르되 그러면 사냥한 고기를 내게 가져온 자가 누구냐? 내가 오기 전에 내가 다 먹고 그를 위하여 축복하였은즉 그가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니라.
에서가 그의 아버지의 말을 듣고 소리질러 슬피 울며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삭이 이르되 네 아우가 와서 속여 네 복을 빼앗았도다.
에서가 이르되 그의 이름을 야곱이라 함이 합당하지 아니하니이까. 그가 나를 속임이 이것이 두 번째니이다. 전에는 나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고 이제는 내 복을 빼앗았나이다. 또 이르시되 아버지께서 나를 위하여 빌 복을 남기지 아니하셨나이까.
이삭이 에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그를 너의 주로 세우고 그의 모든 형제를 내가 그에게 종으로 주었으며 곡식과 포도주를 그에게 주었으니 내 아들아, 내가 네게 무엇을 할 수 있으랴.
에서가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아버지가 빌 복이 이 하나뿐이리이까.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하고 소리를 높여 우니.
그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 주소는 땅의 기름짐에서 멀고 내리는 하늘 이슬에서 멀 것이며
너는 칼을 믿고 생활하겠고 네 아우를 섬길 것이며 네가 매임을 벗을 때에는 그 멍에를 네 목에서 떨쳐버리리라 하였더라.
그의 아버지가 야곱에게 축복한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여 심중에 이르기를 아버지를 곡할 때가 가까웠은즉 내가 내 아우 야곱을 죽이리라 하였더니
맏아들 에서의 이 말이 리브가에게 들리매 이에 사람을 보내어 작은아들 야곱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 형 에서가 너를 죽여 그 한을 풀려 하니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일어나 하란으로 가서 네 오라버니 라반에게로 피신하여
네 형의 노가 풀리기까지 몇 날 동안 그와 함께 거주하라.
네 형의 분노가 풀려 내가 자기에게 행한 것을 잊어버리거든 내가 곧 사람을 보내어 너를 거기서 불러오리라. 어찌 하루에 너희 둘을 잃으랴.
리브가가 이삭에게 이르되 내가 헷사람의 딸들로 말미암아 내 삶이 싫어졌거늘 야곱이 만일 이 땅의 딸들 곧 그들과 같은 헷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면 내 삶이 내게 무슨 재미가 있으리이까. 아멘.
아멘. 기도해 주셔서 잘 다녀왔습니다. 봄과 가을, 4월달과 10월달에 정기 노회라는 게 있습니다. 1년에 두 번 총회를 하는 겁니다. 각 교회들이 모여서 총회를 하고, 그 다음에 노회 후에는 장로교는 당회, 노회, 총회 이렇게 세 개가 돼 있어요. 그래서 당회가 결의기간, 그 다음 노회, 그 후에 상의, 결의기간, 그 다음 총회. 총회는 1년에 한 번 있습니다. 9월 달에. 총대로 9월 달에 갔어야 되는데 제가 안 갔습니다. 계속 안 가고 있죠. 총회 가면 정치꾼들이 많아서 서로 막 다툼이 일어나고 배울 게 없어요. 배울 게. 그래서 안 갑니다.
또 총회 가면 우리 교회 정도 되면은 뭐 총회장 해라, 총회장 하려면 돈을 뭐 1억을 내놔라, 막 이런 식으로 막 요구를 해요. 그래서 안 가요. 돈 내기 싫어서가 아니고 줄 돈도 없지만은 그런 그 정치에 휘말리고 싶지 않으니까 안 가는 겁니다. 노회는 그런 건 없어요. 노회는 그런 거 없고 순수하게 개교회들이 다 모여서 이제 각 교회 여러 가지 일들을 보고받고 의논하는 그런 기관입니다. 그리고 이제 회의가 끝나고 나면 서로 단합대 겸 여행도 가기도 하고 그렇게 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때는 회의만 또 할 때도 있고. 어쨌든 여러분 덕택에 잘 다녀왔습니다. 자, 오늘부터 또 창세기를 이어서 공부를 해야죠. 그러죠? 자, 27장은 이삭이 야곱을 축복하는 장입니다. 이삭이 야곱을 축복하는 장. 그래서 이삭이 원래 야곱을 축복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 에서를 축복하려고 그랬죠. 그런데 둘이 쌍둥이에요. 쌍둥이. 엄마는 야곱 편이었고 아버지는 장자인 에서의 편이었습니다. 둘이 서로 사랑이 달랐던 거죠. 그래서 엄마가 가만히 들어보니까 형 에서를 축복한다고 그러네. 가서 별미를 만들으라고 그랬네. 사냥에서. 그래서 엄마가 볼 때 야곱을 더 감싸고 있었으니까 야곱이 축복을 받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엄마가 그 생각을 하게 된 것은, 엄마가 리브가죠. 그 엄마가 그 생각을 하게 된 것은 꿈속에서 두 아이가 태어날 때 하나님이 이미 알려주었어요. 나중 된 자가 먼저 된 보자도 크게 되리라고. 그래서 엄마는 태몽 꿈을 꿨기 때문에 그것을 기억하고, 아, 이거 축복이 야곱인데, 야곱인데 이렇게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대로 야곱을 먼저 축복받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아버지를 속였죠. 우리가 이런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아버지를 속여서 축복을 받았는데 그 축복이 유효하냐? 거짓말로 축복을 받았는데 그 축복이 유효하냐? 그죠? 성경엔 거짓말하지 말라 이렇게 돼 있는데 거짓말로 지금 축복을 받았단 말이에요. 속여서 축복을 받았단 말이에요. 이 축복이 유효하냐? 근데 오늘 여기 보니까 유효해요. 해가지고 야곱이 큰 자가 되고 에서가 형이 동생이 작은 자가 됩니다. 결과 그렇게 나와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하나의 이제 또 새로운 하나님이 일하시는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는데, 거짓말하는 것을 하나님은 싫어하시지만 하나님께 축복을 받는 데는 목적이 다른 게 없어요. 누구를 해치려고 한다든지 누구의 재산을 빼앗으려고 한다든지 이런 거짓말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축복을 받으려고 하는 데는 이렇게 해서라도 그 열정, 하나님께 꼭 축복을 받고야 맞겠다는 그 열정을 더 가치 있게 보신다, 그 말이에요. 이걸 우리가 배울 수가 있는 거죠. 거짓말 하라는 얘기 안 해요. 거짓말하면 안 됩니다. 안 되는데 남에게 피해를 주거나 남에게 손해를 끼치는 이런 거짓말은 절대 용서가 안 됩니다. 그건 아주 큰 죄에 속하죠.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께 축복을 받으려고 하는 데는 하나님이 용납하신다. 그래서 결국은 이 축복이 야곱에게 갔다. 만약 이런 축복을 받으려는 이것이 용납하지 않았다면 하나님께서 그 축복은 무효다 잃어버리면 이삭이 야곱을 축복한 것은, 아버지가 아들을 축복한 것은 하나도 이루어지지 않는 겁니다. 그런데 정말 이대로 다 이루어졌거든요. 27절, 28절, 29절에 보면 그냥 마음껏 축복해요. 이삭이 야곱을. 그래서 에서가 와서 축복을 나도 해주세요 하고 별미를 만들어 오니까, 조금 전에 네가 왔다 갔다 갔지 않았느냐? 그래도 아버지 나한테 축복을 주소서. 그러니까 너한테 축복을 줄 게 없다, 이렇게 말을 해버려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 축복을 받으려고 노력하셔야 된다, 그 말이에요. 아시겠습니까? 하나님께 축복을 받으려고 하는 데는 양보해서 안 된다는 얘기. 이 이야기는. 그래서 결국은 야곱이 이스라엘의 조상이 되지 않습니까? 야곱이 그의 12아들을 통해서 12지파가 만들어지고, 그 12지파도 우리가 보면 이해가 안 돼. 왜? 아니, 본체에서 12명이 아니야. 첩까지 다 해서 12명이야. 그죠? 그러면 하나님이 첩 두는 것을 허용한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첩까지, 부인이 4명이잖아요. 정식으로 결혼한 사람이 레아와 라헬. 두 사람은 정식 결혼이야. 정식 결혼. 정식으로 부인이 둘. 그 다음에 그들의 종들을 집어넣었으니까 첩이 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일부 일처제인데 일부 다처제를 허용했다는 게 돼버려요.
예외라는 거죠. 예외. 이렇게 야곱처럼 복받을 그릇이 못돼. 축복을 받는데도 거짓말을 했지. 그의 부인도 일부 일처제가 아니고 일부 사처제로 갔지. 하여간 잘했든 잘못했든 이상하게 갔어. 그런데 하나님이 그를 축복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성도님들의 기준, 여러분의 상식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준이다. 아시겠어요? 여러분의 상식이 기준이 아니에요. 여러분의 상식은 어디서 만들어졌냐? 이 세상의 기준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상식은 세상의 기준으로 만들어졌는데 하나님의 기준은 하나님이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통치하시는 기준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여러분이 자꾸 상식으로, 내가 갖고 있는 지식으로 풀려고 그러면 이해가 안 돼요. 그 속에 뭔가 하나님의 계획이 뭔가 그걸 보셔야 돼요. 그럼 오늘 여기 거짓말 하나만 봐도 거짓말하지 말라 십계명에다 써놓으셨어요. 그런데 여기는 지금 거짓말로 축복을 받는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이것을 허용을 하시고 그대로 축복을 이루어 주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축복받는 데는, 축복을 받으려고 하는 데는 절대 뒤지지 말라는 거죠. 다른 사람보다 앞장서려고 해야 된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에서가 장자고 야곱이 차자이기 때문에 언제나 모든 게 에서 중심으로 이루어졌어요. 근데 이 축복을 받고 난 다음에 그럼 바로 이렇게 바뀌었냐? 안 바뀌었어요. 이것 때문에 야곱은 도망자가 돼요. 근데 20년, 30년, 40년 지나고 나면서부터 이게 바뀌어요. 이렇게. 그죠? 바뀌어서 야곱이 큰 자가 되고 에서가 작은 자가 돼요. 그래서 야곱의 후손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현재 이스라엘 12지파의 그 나라가 되고, 에서는 별명이 에돔이에요. 에돔. 에돔이 돼갖고 에돔 국가가 돼. 에돔이라는 나라가 이스라엘 지도를 보면 오른쪽 조그마한 땅덩어리, 거기가 에돔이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큰 나라가 되고, 거기에 에돔은 조그마한 몇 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는 나라가 만들어져요. 그리고 이 에서의 후손은 저주받는 사람이 되고 야곱의 후손은 축복의 사람이 돼요. 그러니까 이 축복이 엄청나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헤롯이 누구냐? 에돔 족속이에요. 에돔 족속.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축복을 우리가 교회 나오면서 중요하게 생각할 거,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게 매우 중요하다.
지금은 여러분이 가난해도 영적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면 앞으로 20, 30년 후에는 여러분이 큰 자가 되고 여러분을 조롱하고 멸시한 사람이 작은 자가 된다. 이렇게 하나님의 축복이 중요하다. 그리고 여러분은 마음에 뭘 품어야 되느냐, 이걸 보면서 야곱처럼 나도 하나님께 축복을 받아야 되겠다. 나도 하나님께 축복을 받아야 되겠다. 이 마음으로 신앙생활 하셔야 돼요. 내가 하나님께 축복을 받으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께 열정이 있어야 되겠죠. 하나님을 섬기는 열정이 있어야 돼요. 네. 하나님께 충성심이 있어야 되겠죠. 하나님께 충성을 다해야 되겠죠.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무조건 순종해야 되겠죠. 손해가 나든 이익을 보든 무조건 순종해야겠죠. 이 세 가지를 가지고 하나님을 섬긴다면 지금은 여러분이 가난하지만 20, 30년 후에는 반드시 야곱처럼 축복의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마음의 목표를 가지고 신앙생활 하셔야죠. 그래, 내가 지금은 가난하지만 정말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다해서 열정적으로 하나님을 섬기겠다. 어? 내 돈은 없다. 그럼 내 몸으로라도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해서 헌신을 하겠다. 어? 내가 충성심은 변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한번 내가 하나님을 충성하기로 했으니까 내 목숨, 충성하는 사람 뭐예요? 목숨 왕을 위해서 바치잖아요. 내 목숨을 하나님께 바치는 마음으로 충성을 하겠다. 누가 뭐라고 해도 나는 시험 들지 않고 내 믿음이 흔들리지 않겠다. 이게 충성심. 믿음이 흔들리는 것은 충성심이 흔들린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겠지요. 그 다음엔 순종해야 되겠죠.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목숨 걸었는데 뭐 순종 못할 게 뭐가 있어. 그죠? 나한테 불리한 일이라도, 나한테 손해보는 일이라도 다 순종하는 이 자세. 그렇게 되면 여러분이 영적으로, 잊어버리지 말으세요. 내가 영적으로 먼저 하나님께 축복을 받아야 육신도 잘 된다. 지금 여긴 야곱이 육적으로는 형한테 져요. 이 당시에 상속률은 거의 장자한테 90% 가는 거예요. 차자한테는 10%밖에 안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쌍둥이인데 발꿈치 잡고 나왔다고 그랬어요. 간만에 차이로 나왔는데, 간만에 차로 나왔는데 이렇게 상속률이 달라. 그런데 이삭은 거부였다고 그랬어요. 거부. 재벌이었어요. 재벌. 그 시대에. 그러니까 동생 입장에서는 억울하지. 몇 분 차이로 나왔는데 이렇게 대우가 다 달라. 그런데 하나님이 이걸 바꿔버리시는 거야. 축복으로 바꿔버리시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을 때 현실을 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봐라. 내가 영적으로 하나님께 축복을 받으면 반드시 야곱처럼 된다. 믿습니까? 저는 이걸 바라봤어요. 청년 때, 그 가난을. 이 설교를 목사님한테 듣고 또 성경을 읽고 교사하면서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아, 하나님을 야곱처럼 축복받는 데는 뒤지면 안 되는구나. 하나님께 축복을 받으려는데 남보다 앞장을 서야 되는구나. 하나님께 축복을 받아야 되는구나. 내게 희망은 그거밖에 없었어요. 아무도 날 도와줄 사람이 없으니까, 내 주변에 날 도울 사람이 부모도 없고 형제도 없고 친척도 없고 아무도 날 도와줄 사람이 없으니까 오직 내가 희망을 걸 때는 하나님밖에 없었어요. 세상도 없어요. 세상도 나가봐야 뭐 학력이라는 게 필요하고 경력이라는 게 필요한데 나는 그 둘 다 없거든요. 그러니까 세상에도 뭐 바라볼 게 없어. 그래서 나는 오직 하나님 앞에 정말 이 세 가지 열정, 충성, 순종했어요. 청년 때 변함없이 했어요. 한 번도 시험에 든 적이 없어요. 한 번도 뒤로 물러난 적 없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청년 때부터 남다르게 축복하시는 거예요. 영적으로. 수많은 영적 경험을 시키시고 평생에 예수님 만나기 힘들어요. 그렇죠? 여러분 기도해도 예수님 만나기 쉬워요? 어렵잖아요. 근데 영적으로 벌써 예수님을 나는 봤어. 그러니까 이게 보통 축복이 아니야. 그렇죠? 영적으로 여러분이 꿈속에서 보든 기도하다 환상으로 보든 예수님을 만났다면 벌써 영적인 축복이 이루어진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 영적인 축복을 계속 누리려면 어떻게 돼요? 충성. 계속 하나님께 충성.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해라. 하루에 밥 세 끼만 먹으면 나머지는 생각하지 마라. 열정하면 하나님이 딱 보고 있다가 어느 날 모든 위치를 다 바꿔놓으신다. 공부도요. 그게 우리가 공부해봤잖아요. 공부 우리가 왜 못했어요? 하기 싫어서 못한 거예요. 머리가 나빠서가 아니에요. 다 머리는 괜찮게 되는데 공부하기 싫어서 못했던 거예요. 가난해서 공부 못했어요? 아니잖아. 공부하기 싫어서 못한 거잖아. 그러니까 공부할 마음을 줘야 그것도 공부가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바꾸시니까 내 마음속에 공부할 마음을 주시더라고. 그래서 내가 52살까지 공부를 했다니까요. 네? 계속 월요일날 난 쉬지 않았어요. 그러면 교인들은 속도 모르고 목사님 나 월요일날 목사님 월요일날 쉬신다고. 목사님 전화 오면 그래요. 오늘 쉬신 날인데 죄송해요. 나 월요일날 쉰 적이 없다니까. 계속 일을 했다니까. 학교 가서 열심히 공부했어. 52살까지. 근데 말을 않고 다니지 내가. 졸업식 날도 교인들한테 얘기를 안 해요. 왜? 졸업식 한다 그러면 찾아오고 부담 주고 그럴까 봐 한 번도 얘기를 안 했어. 내가 졸업하는지도 몰라. 학교 다니는지도 몰라. 얘기를 안 하니까.
공부할 마음을 주었기 때문에 한 거예요. 그 마음이 안 생기면 누가 하려고 그러겠어요? 안 하려고 그래요. 그게 다 이 모든 게 다 하나님의 영적인 축복 가운데 이루어지는 거예요. 오늘 새벽에 하나님께 영적인 축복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야곱이 받은 것은 영적인 축복이에요. 맞죠? 이 영적 축복 꼭 받으셔야 돼요. 이건 남한테 양보하면 안 돼. 영적 축복은 목숨 걸고 달려들어야 돼. 하나님 앞에. 그래서 야곱을 보니까 하나님 축복한 대로 다 이루어졌어요. 이삭이 축복한 대로 하나님이 다 이루어주신 거예요. 이삭이 축복한다고 이루어지는 게 아니죠. 하나님이 허락해야 이루어지는 거죠. 그죠? 하나님이 허락했으니까 다 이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반드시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축복받는 사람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기도할 마음을 주셨습니다. 야곱을 배우게 하소서. 영적으로 축복을 받아냈습니다. 당장은 고난이 있었지만 그러나 큰 하나님의 축복이 야곱에게 있은 줄로 믿습니다. 오병이어교회 성도들 오늘 새벽에 영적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으로 축복받고자 하는 강한 마음을 심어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십일조 헌금, 건축헌금, 특별 새벽기도 소원헌금, 일천번제물 드렸습니다. 주님 받으시옵고 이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